새로운 예술 세계를 탐구하고 있는 한 젊은 작가를 만났습니다. 다양한 미디어를 통한 복합적인 예술로 표현과 소통을 하는 이다함 씨입니다. 그는 지난 칠 일부터 시카고 한인문화회관에서 전시회를 열고 있습니다. 무엇을 담아내고 무엇을 표현하며 무엇을 소통하고 싶은지 자세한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News Magazine 서지유 인턴의 영상으로 전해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제 이름은 이다함이고요. 시카고에서 지금 미술 활동을 하고 있는 일 점 오 세 한국인입니다. 이 sculpture의 material이 콘돔이에요. 예. 그 이유는 어린 아이들이 풍선을 가지고 많이 놀잖아요. 근데 어느 날 갑자기 풍선을 갖고 놀다가 풍선을 갖고 놀지 못하게 되죠. 근데 지금 어른들은 콘돔을 갖고 놀죠. 그리고 어, 여자의 유방 안에 있는 뭐 실리콘 그런 걸 갖고 놀죠. 그 어떻게 보면 그 어린 아이가 갖고 놀던 그 풍선이 아, 콘돔이 돼버린 겁니다. 그만큼 어린 아이가 어른이 되는 그 과정에서 아, 굉장히 많은 프로세스가 있는데요. 그 굉장히 사회적인 모먼트를 아, 담고 싶었습니다. 갤러리에 이제 attend 해주신 분들이 제 머릿속 안에 있는 그 그림, 그 세상을 체험할 수 있는 그런 기회를 마련해 보았습니다. 제가 전화기를 이렇게 꽂으면은요, 디지털화된 음, 세상이 나오거든요. 제가 아, 만들어낸 그 세상을 보면서 체험을 하실 수 있고요. 그리고 그 세상에 있는 그 사운드를 귀로 들을 수 있는 그런 아, 익스피리언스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아날로그로 해서 디지털로 작업을 한 것을 다시 아날로그로 만드는 작업이었는데요. 어, 이 뒤쪽을 보시면 여기에 있는 어, 그림들이요. 어, 그러니까 펜으로 그려서 전화기로 사진을 찍어서 전화기 안에서 에디팅을 해서 어, 만든 작품들이거든요. 그러니까 미술을 하기 위해서 꼭 붓과 캔버스와 오일 페인트, 뭐 아크릴릭 페인트 그렇게 traditional한 그런 어, 도구로 미술을 하는 것뿐만 아니라 어, 주위에 있는 모든 것, 모든 것을 어, 순간적으로 그냥 쓰면서 미술이 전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렸을 때부터 사회에서 너의 몸은 어떻게 생겼어? 그런 여러 가지의 고정관념과 그런 expectation이 있거든요. 그러다가 보면 어느 날 갑자기 아, 나는 내 몸이 싫어. 나는 내 몸이 부끄러워. 그렇게 느껴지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하지만 야, 내가 내 몸을 사랑하지 않으면 누가 내 몸을 사랑해 줄 수 있을까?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 몸을 사랑하는 어, 방법입니다. 그리고 어, 사회적으로도 너무 재밌는 게 어, 어린 아이가 발가벗고 있는 모습을 보면 너무 아름답죠. 근데 어느 날 갑자기 그 어린, 어린 아이가 어른이 되면 그 발가벗고 있는 모습이 어, 흉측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어, contradiction하고 패러독스가 많은데요. 어, 그것을 한번 고발해보는 차원에서도 제가 누드를 하고, 지금 제가 보여드릴 작업은요, 그러니까 interactive art, 어, 이 갤러리에 오시는 분과 저와 다 함께 같이 어, 순간적으로 같이 미술을 하는 거죠. 어, 예를 들어서 제가 마이크에다가 그러면 이제 제 오른쪽 손가락으로는 음악을 제가 컨트롤하는 거고요. 그리고 제 왼손가락으로는 제가 카메라 앞에다가 제 손을 두겠습니다. 그러면 제 손을 움직이는 거에 따라서 영상이 change가 되죠. 그리고 제 목소리에 따라서 영상이 change가 됩니다. 이렇게 다시 한번 만나게 돼. It's amazing because uh, through art, through what I'm doing right now, I've been able to cure my depression, and I'm just um, overall much um, happier person, intrinsically happier. So I do it because I can't do anything else. I, I do it because I, I must do it.